그런데 제가 이해하는 게 뭐냐면 우리가 새로 결단하지 않고 또는 내가 올해까지만 하고 내년엔 안 할 거예요 라는 얘기 마음 그 이면에 뭐가 있어요? 그만큼 힘들다는 거예요. 그만큼 살기가 참 팍팍하다는 거 아니겠어요? 내가 여기까지는 내가 버티는데 하나님, 내가 이 이후로는 정말 힘들어서 내가 좀 쉬어야겠어요, 이런 마음이 있는 거 알아요. 그래서 목사님 내가 내년에는 이거 못할 것 같아요 그러면 그 마음 아니까 그래요, 그만하세요. 좀 쉬시고 충전하세요 이러고 싶은데 그러지 못하는 이유가, 그래도 여기 서서는 뭐 해야 돼? 내가 하나님 편에 있어야 되잖아요. 올해 너희들은 과연 무엇을 결단했느냐? 너는 과연 나에게 무엇을 더 해줄 수 있겠느냐? 너는 얼마나 성숙했느냐? 이런 거 얘기해야 되잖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의 마음은 잘 알지만 사랑하는 여러분, 오늘 2026년 786월 <laughs> 첫 번째 주일에 다시 한번.